루이비통이 서울 청담동에 레스토랑을 하나 오픈했죠. 르카페 루이비통, 루이비통의 이름을 딴 6번째 레스토랑입니다. 파리, 뉴욕, 도쿄, 밀라노, 방콕 다음이 서울이죠. 루이비통 모노그램이 새겨진 고기만두가 세 알에 4만 8천원, 콜라가 한 잔에 1만 5천원, 인테리어, 식기, 음식에도 온통 루이비통 모노그램입니다. 온 세상이 루이비통인 거예요. 이건 루이비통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코치 카페, 랄프스 커피, 메종 마르지엘라 카페, 카페 키츠네, 빅파일럿바 바이 IWC, 또 올해 10월에 이전한 구찌 오스테리아까지 명품과의 미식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재밌는 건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최근 5년 사이에 글로벌 트렌드가 된 상황이거든요. 이게 돈이 돼서일까요? 돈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이런 고급 카페나 고급 레스토랑은 이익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미슐랭 레스토랑의 영업이익률이 평균 2% 이하라는 건 이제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죠. 이들이 그걸 모르고 했을 리가 없거든요. 이런 트렌드를 설명하기 위해서 자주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브랜드 경험의 극대화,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 세계관, 철학을 레스토랑과 카페에서 체험할 수 있게 한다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이 사람들로 하여금 장기적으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사실 럭셔리 브랜드가 레스토랑과 카페를 열기 시작한 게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90년대 후반부터 움직임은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이렇게 많은 브랜드가 외식 산업에 진출하는 걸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럭셔리 브랜드의 미식 전쟁입니다. 우리가 명품이라 부르는 럭셔리 브랜드들은요, 과거에 비하면 허들이 많이 낮아진 편입니다. 대량 생산 덕분이죠. 럭셔리 브랜드의 옷과 가방은 원래 장인이 한 땀 한 땀 공을 들여서 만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이건 공산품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가치였죠. 하지만 20세기 후반부터는 대량 생산 기술이 발전했고 럭셔리 브랜드들도 상대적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허들이 낮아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쉽게 살 수 있다는 건 아니죠. 면티 한 장을 최소 수십만 원씩 내고 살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단가가 높다 보니까 큰 마음을 먹지 않는 이상해야 가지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럭셔리 브랜드는 자신들의 브랜드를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엔트리 상품을 출시해서 미끼로 이용합니다. 기존에 판매하는 제품보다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제품을 말하는 건데요. 쉽게 말하자면 입문용 아이템인 거죠. 이걸로 대박을 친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샤넬입니다. 명품 중에 명품, 샤넬이 등장과 동시에 핸드백으로 돈을 쓸어 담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실은 아닙니다. 20세기 초까지만 하더라도 패션하우스로 유명하긴 했지만은 워낙에 비싸다 보니 살 수 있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샤넬 넘버5 향수를 출시하면서 미국과 유럽에서 초대박을 친 거죠. 샤넬의 옷과 가방은 쉽게 살 수 없어도 향수는 마음만 먹으면 살 수 있거든요. 초기 샤넬의 돈을 벌어다 준 건 가방이나 옷이 아니라 바로 향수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팔렸냐면요, 샤넬 향수 제조와 판매를 담당했던 베르트하이머 가문이 샤넬 하우스를 역인수할 정도였습니다. 그게 지금의 샤넬이고요. 아무튼 향수로 샤넬에 입문한 소비자들이 샤넬의 패션에 관심을 보이게 되는 건 시간 문제였죠. 그렇게 샤넬의 팬이 되는 사람들도 늘어났고요. 샤넬처럼 엔트리 상품을 잘 활용하면 훌륭한 미끼가 되긴 하는데요, 잘못 활용하면 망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구찌죠. 구찌는 60, 70년대까지 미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야말로 문화적 아이콘 그 자체가 됐죠.
그런데 중간에 한번 크게 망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구찌의 라이선스를 판매해서 다른 제조업자들이 구찌의 이름과 로고를 자기들의 상품에 붙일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탄생한 게 구찌 로고가 새겨진 볼펜이나 라이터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걸 일종의 엔트리 상품으로 소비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구찌의 엔트리 상품 판매가 늘어나니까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핸드백만 하더라도 연간 70만 개씩 생산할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구찌의 브랜드 가치는 폭락해버렸죠. 너무 흔해져 버렸거든요. 이 와중에 구찌 가문의 분쟁이 터지면서 파산 직전까지 몰리게 됐고 구찌는 한 투자회사에 팔리게 됩니다. 이렇게 몰락한 구찌가 다시 부활한 건 몇 년이 흐른 뒤죠. 죽어가던 구찌를 살린 건 바로 톰포드의 디렉팅 덕분이었거든요. 아무튼 다른 브랜드들도 여기에서 느끼는 바가 많았을 겁니다. 엔트리 상품을 저렇게 쓰면 큰일 나는구나. 대신 샤넬처럼 적절하게 이용하면 큰 이익을 볼 수 있겠다. 현재 럭셔리 브랜드들에게 카페나 레스토랑이 딱 이 엔트리 상품에 해당합니다. 특히 지금 같은 시대엔 더 빛을 발하죠. 소비자 입장에서 가방은 쉽게 살 수가 없고 수십만 원짜리 티셔츠는 SNS에 올리기는 좀 애매합니다. 하지만 커피, 티세트, 레스토랑 식사는 적게는 몇만 원, 비싸야 몇십만 원 정도거든요. 또 SNS에 올리기도 좋고요. 명품을 소비한다는 기분도 느낄 수 있지만 가격은 매력적입니다. 심지어 희소성도 있죠. 좌석과 운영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매장은 하나뿐이다 보니까 소비에 제약이 발생하거든요. 이런 시도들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닙니다. 1998년 럭셔리 브랜드 중에서는 처음으로 아르마니가 파리에 카페를 열었던 적이 있거든요. 엠포리오 아르마니 카페. 당시에는 굉장히 뜬금없다는 반응이었는데요. 아르마니가 이 카페를 오픈한 이유를 포브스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고객들이 쇼핑 후에 휴식을 취하거나 퇴근 후에 점심이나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구상했다는 거죠. 말은 단순해 보이는데요. 아르마니는 자신의 브랜드가 단순히 패션 브랜드로 소비되는 것이 아닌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빛나길 바랐던 사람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아르마니의 카페를 만든다는 것은 너무나 좋은 아이디어였던 거죠. 그것도 멋쟁이들이 바글바글한 파리에서요. 이게 꽤 성공적이기도 했습니다. 이 경험을 토대로 2000년엔 아르마니의 본진인 밀라노에다 아르마니 리스토란테라는 식당을 오픈하기도 했죠. 지금은 다양한 나라로 진출한 상황이고요. 랄프 로렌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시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시카고의 레스토랑 RL을 오픈했거든요. 매장도 정말 멋있었죠. 마호가니 천장에 가죽 의자, 승마 예술품을 가져다 놓고 메뉴 구성도 브랜드 철학에 맞춰서 구성했습니다. 랄프 로렌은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옷을 만든다는 철학인데요. 여기에 맞춰서 미국의 클래식한 요리하면 떠오르는 햄버거와 스테이크를 팔았거든요. 이곳에서 식사를 하고 바로 옆에 있는 랄프 로렌 매장에서 쇼핑을 하거나 반대로 쇼핑을 하고 와서 식사를 하는 식이었는데요. 이곳 역시 랄프 로렌을 체험하고 소비하는 공간으로 자리를 잘 잡게 됩니다. 이게 꽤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2014년과 15년에 뉴욕에다 랄프스 커피와 플로바를 런칭했죠. 여기도 장사가 잘 됐고요. 아르마니와 랄프 로렌이 이쪽 분야에선 나름 선구자였던 겁니다. 오픈할 당시에는 너무 무분별한 확장이 아니냐 이런 비판을 받기도 했었지만 2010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상황이 다 바뀌었죠.
자, 2010년대를 정의하자면요, 저는 세 가지 단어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커머스, 스마트폰, SNS. 이커머스의 발달은 지각 변동급의 충격이었습니다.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밖으로 나가서 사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그 룰이 깨진 거니까요. 기업에게 부동산이라는 의미도 달라졌죠. 예전에는 상권이 좋은 곳에 가면은 임대료가 비싸도 어느 정도의 매출을 확보할 수 있다는 예측이 가능했는데요. 이젠 그것도 장담할 수 없게 됐거든요. 또 스마트폰과 SNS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단순히 비싼 물건을 사는 것보단 경험을 소비하고 자랑하는 게 좀 더 중요해졌죠. 럭셔리 브랜드가 레스토랑과 카페의 가치를 다시 보게 된 것도 이때쯤입니다. 실제로 팔아야 하는 옷이나 가방, 신발은 조금씩 가격을 인상해서 허들을 올리는 한편 레스토랑과 카페로 대중적인 접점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이곳은 새로운 소비자층인 20대를 잠재 고객으로 편입시킬 수 있는 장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방문한 소비자들이 틱톡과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바이럴 효과까지 얻게 됐죠. 이건 무엇으로도 대체될 수 없는 광고 효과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의외의 효과도 있었습니다. 오래된 브랜드지만은 낡지는 않은 브랜드, 젊은 브랜드로 보여줄 수 있었거든요. 그럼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죠. 좀 더 저렴한 세컨 라인을 만들어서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면 되지 않나? 괜찮은 아이디어처럼 보이지만은 럭셔리 브랜드들에겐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실제로 돌체앤가바나가 젊은 소비자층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D&G 같은 세컨 라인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돌체앤가바나의 브랜드 가치가 떨어지기도 했거든요. 결국 브랜드 정체성을 통합하겠다는 것을 이유로 사라졌고요. 아무튼 랄프 로렌의 랄프스 커피와 더 폴로바를 시작으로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된 겁니다. 2015년엔 버버리가 영국 런던에 토마스 카페를 차렸고 같은 해엔 디올이 서울에다가 카페 디올을 오픈했습니다. 마카롱으로 유명했던 프랑스의 디저트 브랜드 피에르 에르메와 협업하면서 정말 반응이 뜨거웠죠. 2017년에는 하이엔드 주얼리 브랜드인 티파니앤코가 뉴욕의 블루박스 카페를 오픈했고요. 정말 다들 인테리어에 엄청난 공을 들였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브랜드의 tone and manner를 온몸으로 느끼고 몰입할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구찌는 2018년 이탈리아의 전설적인 셰프인 마시모 보투라와 협업해서 구찌 오스테리아를 오픈했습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 첫 매장을 오픈했는데요. 이 매장은 특히 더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전까지는 홍보 차원의 매장이 대부분이었다면 여긴 아예 파인다이닝의 영역으로 들어갔거든요. 실제로 구찌 오스테리아는 피렌체, 베버리힐스, 도쿄, 서울에 매장을 냈는데요. 서울을 제외한 세 곳이 모두 미슐랭 one star를 받았을 정도입니다. 구찌라는 브랜드를 요리 예술의 정점인 미슐랭과 동일선상에 놓으면서 럭셔리 이미지를 강화했던 거죠. 루이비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의 르카페 V를 시작으로 2024년에는 미국 뉴욕의 르카페 루이비통을 오픈했거든요. 여긴 최근 오픈한 청담 르카페 루이비통과 비슷합니다. 눈길 닿는 모든 곳에 루이비통의 로고가 있거든요. 거의 뭐 맥시멀리즘의 산실이라 할 수 있죠. 샤넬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2004년부터 긴자의 샤넬 빌딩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고 미슐랭 스타인 알랭 뒤카스와 협업하고 있죠.
여기도 현재까지 미슐랭 one star를 유지 중이고요. 이 정도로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다 보니까요, 이곳을 VIP 고객을 위한 서비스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식사권을 준다든가 프라이빗한 이벤트를 여는 거죠. 이건 말 그대로 돈만으로는 살 수 없는 서비스라서 더 특별한 거고요. 그럼 일찍부터 이쪽으로 눈을 돌렸던 아르마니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여긴 아예 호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2010년엔 두바이, 2011년엔 밀라노에 아르마니 호텔을 열었거든요. 아르마니 가구와 아르마니가 디자인한 창문, 같은 건물엔 아르마니 리스토란테가 있고 아르마니 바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르마니 천국인 거죠. 불가리는 메리어트와 협력해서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불가리 호텔의 대표 레스토랑인 일 리스토란테 니코 로미토는 무려 미슐랭 3스타 셰프인 니코 로미토와 협업한 곳입니다. 두바이점은 2스타, 도쿄와 베이징이 1스타를 받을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페라가모 가문이 운영하는 럭셔리 호텔 그룹 룬가로노 컬렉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럭셔리 브랜드 호텔에서 브랜드의 가구나 액세서리를 우선 경험하고 나면 구매로 이어질 확률도 올라가죠. 레스토랑, 카페, 호텔 같은 사업을 hospitality 사업이라고 합니다. 소비자들에게 음식이나 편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모든 비즈니스를 포함하는데요. 럭셔리 브랜드가 어메니티 수준이 아닌 hospitality 공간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방식으로 세계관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홍보와 바이럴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브랜드의 가치를 유지하면서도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최적의 분야라는 거죠. 브랜드의 철학을 가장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이런 비즈니스는 대부분 미국과 아시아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에 몰려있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럭셔리 브랜드의 핵심 소비를 담당하는 곳이 동아시아거든요. 미국 다음으로 명품을 많이 소비하는 국가인 일본, 인구를 바탕으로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는 중국, 그리고 트렌디함으로 주목받는 한국까지 기업으로선 이만큼 중요한 시장이 또 없죠. 과거 럭셔리 브랜드는 백화점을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80년대부터 일본을 시작으로 현재 자체 스토어를 오픈하면서 영향력을 확보해 나가기 시작했죠. 백화점의 간섭을 벗어나 독자적인 매장을 차리고 그만큼 자신들이 추구하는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 극적으로 연출하고 있고요. 물론 그 중에선 폐업한 레스토랑도 있긴 합니다. 이건 그만큼 먹고 마시는 사업이 쉽지 않다는 걸 뜻하는 거긴 한데요. 확실한 건 럭셔리 브랜드의 확장은 레스토랑과 카페에서 끝나진 않을 거란 겁니다. 이들의 다음 사업 아이템은 무엇이 될까요? 아마 사람들의 일상과 공간에 얼마나 녹아들 수 있을지를 더더욱 고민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